좁은 다리 위로 내려가는 빠른 포장도로 경주 루트죠. 준비되셨죠?
그럼요.
데빌스 패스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 사, 삼, 이, 일, 출발! 오른쪽 커브. 오르막. 왼쪽 커브. 오르막. 크게 우회전. 점프! 다음은 요철. 살짝 왼쪽. 살짝 오른쪽. 오른쪽 헤어핀. 살짝 오른쪽. 왼쪽 커브. 왼쪽 커브. 그 다음 크게 좌회전. 크게 좌회전. 지금 기록은 괜찮아요. 그래도 속도를 늦추지 마세요. 요철이 있어요. 이어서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다음은 오른쪽 커브. 크게 우회전. 다리로. 크게 우회전. 다음은 왼쪽 커브. 살짝 왼쪽. 다음은 살짝 오른쪽. 왼쪽 헤어핀. 살짝 왼쪽. 그 다음 오른쪽 커브. 크게 좌회전. 왼쪽 커브. 크게 우회전. 크게 우회전. 전속력으로. 크게 좌회전. 크게 좌회전. 살짝 오른쪽. 다음은 오른쪽 헤어핀. 크게 좌회전. 왼쪽 커브. 다음은 크게 좌회전. 오른쪽 커브. 왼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살짝 오른쪽, 그 다음 살짝 왼쪽. 전속력으로 이어서 다리예요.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다음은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왼쪽 커브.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전속력으로. 오른쪽 헤어핀. 살짝 오른쪽. 오른쪽 커브. 다음은 왼쪽 커브. 왼쪽 헤어핀. 오르막. 그 다음 살짝 왼쪽. 오르막. 이어서 살짝 오른쪽. 오르막. 다음은 살짝 왼쪽. 결승선으로 가세요.
이건 hill run 스프린트예요. 자갈과 구덩이가 깔린 급커브와 오프로드 섹션이 잔뜩 널려있죠.
오, 사, 삼, 이, 일, 출발!
진짜 재밌을 거예요.
왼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왼쪽 커브, 왼쪽 커브, 오른쪽 커브, 점프, 왼쪽 헤어핀, 살짝 왼쪽, 다음은 살짝 오른쪽, 왼쪽 커브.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이대로만 계속해요. 오른쪽 커브, 그 다음 오른쪽 헤어핀, 크게 좌회전, 크게 우회전, 왼쪽 커브, 오르막, 다음은 오른쪽 헤어핀. 오른쪽 커브, 그 다음 오르막, 왼쪽 커브, 다음은 오르막, 오른쪽 커브, 오른쪽 커브, 점프, 왼쪽 커브, 살짝 왼쪽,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오른쪽 헤어핀, 왼쪽 커브, 오른쪽 커브, 오르막, 왼쪽 커브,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살짝 오른쪽, 오른쪽 커브, 오르막, 다음은 살짝 왼쪽, 살짝 오른쪽, 노면이 모래로 바뀌어요. 점프, 그 다음 크게 좌회전, 오르막, 점프하게 될 수도 있어요. 오른쪽 커브, 불이에요. 크게 우회전, 오른쪽 커브, 불이에요. 왼쪽 커브, 왼쪽 커브, 살짝 오른쪽, 끝까지 확실하게!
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
보물 찾기를 정말 잘했다고 말했던 건 맞지만 아, 이젠 몸이 그때처럼 날래질 않네요. 그리고 전 돈보다는 초콜릿 단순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랍니다.
찾는 게
이런 음악처럼요.
정면 대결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 주위를 확인하고 안전할 때 유턴하세요. 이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하세요.
포드 에스코트라! 빅터 삼촌의 차가 맞네요. 전에 멕시코시티 결승선을 통과한 열 명 중에 다섯이 이 녀석을 타고 있었대요. 대부분은 도착도 못했고요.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은 거죠. 전 일이 바빠서 가족들한테 연락할게요. 또 봐요.